안녕하세요. 잘보는성모안과입니다. 오늘은 라식, 라섹 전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라섹 전에는 렌즈를 중단한 상태로 오셔야만 합니다. 소프트 렌즈는 사 일, 하드 렌즈는 일 주, 그리고 드림 렌즈는 각막을 많이 누르기 때문에 한 달 동안은 중단하신 상태로 검사를 받으러 오셔야 합니다. 수술 당일에는 스킨 로션만 바른 맨얼굴로 내원하셔야 됩니다. 선크림도 바르지 않은 상태로 오셔야 되고, 특히 기계에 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향수도 뿌리시면 안 됩니다. 수술을 하시고 운전을 해서 가실 수 없기 때문에 대중교통이나 보호자와 함께 내원해 주셔야 합니다. 모자가 달린 옷은 바로 눕기 어렵기 때문에 삼가해 주셔야 합니다. 수술하신 다음부터는 햇빛을 이 주 이상 차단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지참해서 오셔야 합니다. 수술 후 각막 상피가 없기 때문에 보호렌즈를 눈 위에 덮어드립니다. 보호렌즈는 사 일 동안 다음 내원일까지 계속 착용하신 채로 생활하시게 되는데요. 혹시 생활하시다가 보호렌즈가 눈에서 탈락하더라도 본인이 주워서 끼시면 안 됩니다. 통증이 심하지 않다면 그대로 계시다가 다음 내원일에 오시면 되고, 혹시 통증이 심하시거나 불편감이 심하시면 병원으로 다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. 수술 후 보호렌즈를 제거하기 전까지는 눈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샤워하시거나 세수할 때, 머리 감기를 할 때 특별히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. 보호렌즈를 제거하신 후부터 여자분들은 화장이 가능하고요. 보호렌즈를 제거했다 하더라도 이 주간은 눈화장은 하시면 안 됩니다. 수술 후 사용하시는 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술 후 보호렌즈 위로 항생제를 네 번씩 넣어주셔야 되는데요. 아침, 점심, 저녁, 자기 전 넣으시면 됩니다. 라섹 수술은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통증이 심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진통제를 네 시간 간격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. 보호렌즈 제거 후에는 소염제를 넣으셔야 되는데요. 소염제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네 번씩 아침, 점심, 저녁, 자기 전 넣으시면 됩니다. 소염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임의로 끊으시면 안 되고 이, 삼 개월 동안 계속 넣으셔야 되는데요. 임의로 끊으시면 각막에 혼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치의와 상의 후에 중단을 결정하셔야 됩니다. 라섹 수술 후에는 안구 건조증이 심하게 발생되는데요. 그럴 때는 인공 눈물을 두 시간 간격으로 충분히 사용하시면 됩니다.